그래서 전 세계 인구를 볼 때 불신자가 가장 많아. 그지? 이쪽을 들고 할까? 예수 믿는 사람이 많겠어? 불신자가 많겠어?
진짜.
자, 이렇게 이게 인구라고 봤을 때 이게 불신자야. 엄청 많지. 자, 거기에서 불신자에는 뭐가 있다고? 우상숭배자,
종교인.
다신론자, 무신론자. 이게 우리의 땅끝이란 말이야. 이 사람들. 여기까지 품어야 된단 말이야. 그지? 그런데 이제 그 다음 단계가 뭐냐면 나 교회 다녀요 하는 종교인.
다녀요.
전 세계 4분의 1도 안 돼. 기독교가. 그럼 더 작게 그려야 되겠지. 자, 종교인. 근데 여기서 하나님 자녀, 복음을 알았다. 이 사람들도 거기서 정말 얼마 안 돼. 여기서 또 4분의 1. 복음을 알았다. 하나님 자녀다 하는 사람들. 여긴 종노릇 하는 사람들. 그지? 그런데 여기서 아, 내가 군사와 청년으로 자라야 되는구나 하는 거 요거 아는 사람도 별로 없어. 정말 없어. 근데 여기서 아, 내가 그리스도의 신부가 돼야 되는구나. 그걸 아는 사람도 정말 없어. 진짜 극소수야. 근데 거기서 아, 내가 그리스도의 벗이 돼야 되는구나. 친구가 되어져야 되는구나 하는 그 사람이 없어. 근데 이 꼭대기까지 딱 올라가지. 그러면 뭐가 보여? 전체가 다 보여. 그리고 아, 이 전체를 하나님이 살리라고 하신 거구나. 근데 사실 어떻게 하냐면 내가 종교인이었을 때는, 교회 다녔을 때는 불신자, 아, 저 사람 전도해야 되는데. 근데 이 사람들의 전도의 대상이 아니야. 왜 가서 싸우고 와. 전도 현장 가서 그 사람들하고 싸우고 온다니까. 왜? 넓이가 안 됐어, 가슴이. 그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가슴이 안 되는데 어떻게 교회를 저기를 하겠어. 그래서 1단계 우상숭배자, 다신론자, 무신론자, 56페이지. <clears throat> 우상숭배자 이 사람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람이 이제 교회는 다니는데 복음을 알아. 십자가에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어주셨네. 눈물 찔찔 흘리고, 그지? 부활절날 눈물 한번 찔찔 흘리고, 고난주일날 눈물 뭐 40일 작정기도 하고, 그리고 또 룰루랄라 이렇게 살고, 뭐 이런 사람들. 자, 교회는 다니고 있는데 복음을 대강 알고 있는 종교인, 교인이라고 하지. Churchman, 교회 다니는 사람. 자, 교회 다니는 불신자야. 왜?
사실은 교회를 다니면 하나님, 유일신 하나님은 알게 되어지지만 하나님 만나는 길이 유일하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기에 답이 사실은 안 나. 그래서 귀신 섬기는 거, 우상 숭배하는 거, 그거는 우습게 생각이 돼. 아, 어떻게 저런 거를 섬기냐? 그지? 뭐 돌 깎아서 섬기고 나무 깎아서 섬기고, 진짜 옛날에는 그런 거에다가 섬겼는데 거기서 이제 빠져나와서 보니까 어떻게 내가 저런 걸 섬겼지? 참 내가 미련했구나. 진짜 이 모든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을 섬겨야지. 유일신 하나님과 그 다음에 귀신이 구분이 되어져. 근데 교회 간 거는 하나님을 만나러 갔지만 하나님 만나는 길이 있지. 그게 누구야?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희미하게 아는 상태에서 하나님을 아는 거를 종교인이라고 얘기를 해. 응. 그래서 교회 다니는 불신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교회 다니는 교인, churchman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즉 영적인 유대인. 나 교회 다녀. 나 모태신앙이야. 근데 아무것도 몰라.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서 믿었거든. 하나님 알고 나니까 위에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좀 두려워. 하나님 말씀 잘 지켜야 되겠네. 종의 신분으로 유일신 하나님을 상전처럼 두려움으로 믿는 자. 내가 십일조 안 내면 큰일 나겠네. 뭐 안 내면 하겠네. 주일 성수 안 했더니 사고 났네. 이런 식으로 하면서 두려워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 잘못하면 징계하시는 하나님. 아, 하나님이 치셨어. 이런 얘기 너무 잘하고. 그지? 자, 딱 뭐와 같으냐면 아브라함이 여종 하갈을 통해서 하갈이 종이잖아. 그래서 종을 통해서 종을 낳았어. 이스마엘 종의 신분이란 말이야. 그것처럼 내가 종노릇하는 신분이 되어질 수 있어. 교회 왔어. 그지? 창조주 하나님이 계심을 알기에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 자신의 열심이 구원의 기준인 자. 아, 열심히 하면 이쁨 받겠지. 내가 열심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시겠지. 그래서 교회 가니까 제일 먼저 시키는 게 뭐냐면 열심히 기도해. 열심히 다녀봐. 열심히 복채 바쳐봐. 하나님이 복 주시는가 안 주시는가. 3년 안에 복 안 주면 그게 하나님이냐. 이런 얘기도 하고. 아, 그래서 정말 열심히 하거든. 사람들이 열심히 헌신하고 교회 안의 일이 하나님의 일인 줄 알고 그렇게 열심히 해. 근데 이 사람들이 문제가 해결되면 열심히 안 해. 자기 문제가 왔기 때문에 열심히 해. 이 문제 해결해 보려고. 근데 문제가 다 해결됐어. 그러니까 이제 열심히 필요 없는 거야. 하나님이 필요 없는 거야.
그지? 그런 식으로 되어지는 신앙이 우리가 처음에 예수를 이렇게 잘못 올바른 복음을 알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하면 이렇게 두려움의 하나님으로 열심히 해야지. 이쁨 받으려고. 종들이 그러잖아. 내가 열심히 하면 주인님이 떡 하나 더 주겠지? 이런 거.
꼬랑지 살랑살랑.
열심히 안 하면 <clears throat> 주인님이 나한테 구박하겠지? 이런 거. 저기 할까봐. 문제 생길까봐.
문제 생겨.
그리고 이쁨 받으려고. 그래서 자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하나님을 오해하고 믿는 자, 이해하고 믿는 자가 아니라, 아, 하나님 그런 분 아닌데 두려움의 하나님으로 믿는 자. 이런 사람들을 옆에서 불신자가 볼 때 부러울까? 미쳤다고 내가 저거 믿을까? 부럽지 않지.
불쌍하게.
불쌍하게 보이지. 왜 저렇게 매여서 살아? 이렇게 생각. 나처럼 이렇게 자유롭게 살지. 왜 저렇게 하나님 두렵게 저렇게 섬기고 살아? 돈 갖다 갖다 바치면서 이렇게 생각하지. 절대로 그 불신자들을 전도할 수 없는 신분이야. 근데 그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면, 아, 그 우상숭배 아니에요 하면서 전도하지. 그지? 응. 자기 문제 해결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사람, 이들의 믿음의 기준은 뭐다? 말씀이 아니고 열심이야. 말씀을 읽지도 않아. 말씀을 열심히 읽어도 1독했다, 2독했다, 나 5독했다, 그것뿐이야 그냥.
오독오독.
그리고 그 안에서 나 축복 준다 하는 그런 얘기만 쏙 빼. 그 뭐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이거. 그 뒤에 저주장은 읽지도 않아. 성경을 골라서 복 있는 것만 골라서 읽어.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하라고 하신 그건 절대로 안 읽어. 그리고 제자들에게 준 메시지 절대로 안 읽어. 그런 얘기가 어디 있었냐. 나와 복음을 위하여 아비나 전도나 이런 거 절대로 안 읽어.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지 않았냐. 그 공경을 육으로 생각하고. 자, 열심히 할 때는 구원받은 것 같다가도 열심히 떨어지면 구원 못 받을 것 같아. 내가 열심히 교회 안에서 열심히 할 때는 막 지금 오시면 막 구원 받을 것 같아 그냥. 근데 그 열심히 떨어져서 내가 뭐 직분도 다 내려놓고 안 할 때는 지금 오면 큰일 날 것 같아. 구원이 왔다 갔다 해. 내 열심에 의해서 왔다 갔다 해. 이런 신앙. 교회 안 불신자. 그지? 구원의 확신이 헷갈리는 자. 어떨 때는 구원 받은 것 같다가 어떨 때는 구원 안 받은 것 같다가 헷갈려. 왜? 기준이 나니까. 내 열심이니까. 내 행위니까. 그리고 성전 뜰만 밟고 다니면서 구원받았다고 착각하는 자들. 자, 에스겔서에 보면 그 뭐지? 북향한 이 성읍을 관할하는 자들이 각기 죽이는 무기를 손에 들고 나오게 하라 하면서 여섯 사람이 나오는데, 여섯 천사가 나오는데 그 중에 무기를 잡은 사람들이 5명, 한 사람이 서기관의 먹그릇을 찼어. 근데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사람에게 하나님이 뭐라 그랬냐면 그 이스라엘 예루살렘을 향해서 애통을 가진 자들의 이마에다가 인을 치라 그랬어. 그리고 나서 바로 칼을 가진 사람들에게 성전 안에서부터 늙은이부터 다 치라 그랬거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다 구원이 아니야. 마태복음 7장에도 있잖아. 나 주의 이름으로 뭐도 했는데요. 그지? 뭐냐면 불신자들 향한 애통이 아니야. 지금 교회를 향한 예루살렘을 향한 애통을 가진 사람, 그 사람의 이마에 인을 치라 그랬거든. 그 사람 외에는 다 죽을 자야. 근데 지금 뭐냐면 우리 교단은 잘하고 있는데, 우리 교회는 잘하고 있는데 애통이 없어 지금. 교회 현장이, 내 현장이, 우리 가정의 현장이 이게 안 보여. 우리 교회는 잘하고 있는데 저 교회가 못하고 있네. 우리 교단은 잘하고 있는데 저 교회가 나쁘고 있네. 애통이 없어. 교회를 향한 애통이.
선교회.
그럼 뭐냐면 칼을 가진 자에 의해서 다 죽을 자들이야. 그러고 있는데도 모르고 있어. 나 구원받았다. 이렇게.